최근 연예계는 변우석과 김혜윤의 열애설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함께 출연하면서 처음으로 가까워졌고 이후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초 팬들은 서울 한복판에서 두 사람의 데이트 장면을 목격하고 그 순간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팬들이 공유한 사진과 동영상에서는 변우석이 김혜윤에게 커피를 건네주는 모습, 김혜윤이 변우석의 농담에 크게 웃는 모습 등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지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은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소속사는 현재까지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지만 열애설에 대한 확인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 관계자들은 두 사람이 선재 업고 튀어를 통해 맺어진 인연이 실제 연인 관계로 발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변우석과 김혜윤은 각자의 차기작 준비에 한창입니다. 변우석은 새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아 새로운 연기 변신을 꾀하고 있으며 김혜윤은 영화 촬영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열애설이 그들의 연기 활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공식적으로 인정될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애설이 두 사람의 개인적인 생활에 부담을 주지 않을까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더욱 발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사랑받는 배우로서의 그들의 위치와 함께 변우석과 김혜윤은 각자의 분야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열애설이 어떠한 결과로 이어질지 모르지만 업계 안팎에서는 이들의 행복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소속사 측은 두 사람의 사생활을 존중해달라며 언론과 팬들에게 신중한 접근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변우석과 김혜윤은 이러한 상황을 성숙하게 처리하고 있으며 두 사람이 함께 보낸 시간들이 각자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열애설이 공식화되든 아니든 간에 변우석과 김혜윤은 앞으로도 많은 작품에서 활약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들의 연기 경력에 있어 이번 사건이 결코 부담이 되지 않기를, 그리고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변우석과 김혜윤의 앞날에 더 많은 사랑과 성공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모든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사랑스러운 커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그들의 연애가 공식적으로 확인될 날이 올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앞으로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